안녕하세요. 시각디자인학과 강혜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네트워킹을 이용해 간단한 협동게임을 만들었습니다. 캐릭터와 각 아이템들의 좌표를 전송해 서로 보이는 화면은 같게, 조종할 수 있는 것은 다르게 하였습니다. 더블유에이에스디키로 서버는 하얀 토끼를, 클라이언트는 검은 토끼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이때 꽃에 가까이 다가가 마우스를 누르고 토끼를 움직이면 서버는 이렇게 하얀 꽃을 움직일 수 있고 클라이언트는 검은 꽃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또한 꽃 아래에는 이렇게 열쇠가 있는데 꽃과 열쇠의 거리가 멀어지면 방금 전과 같은 방식으로 가까이 다가가 열쇠를 집어서 옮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두 토끼와 두 열쇠 모두가 발판에 올라가게 되면 게임 클리어 문구가 뜨면서 승리합니다. 그런데 이때 서버는 하얀 열쇠만 옮길 수 있고 클라이언트는 검은 열쇠만 옮길 수 있기 때문에 두 사용자의 협동이 필수적인 게임입니다. 감사합니다.